서구 마을 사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은 서구의 생태환경을 알아볼 거예요. 서구의 생태환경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연희자연마당이에요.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서구 아시아드 경기장 건너편에는 연희 자연마당 공원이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커다란 연못이 있는데 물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마른 잎을 자세히 보니 구멍이 많이 나 있고 애벌레가 있네요. 번데기도 보이고 어른벌레도 보입니다. 바로 일본 잎벌레입니다. 저기 돌무더기는 곤충들을 위한 집입니다. 연못물이 흘러가는 곳을 자세히 보면 커다란 펄조개가 보입니다. 짜지 않은 민물에서 살아가는 조개입니다. 다른 연못에서는 연꽃이 한창입니다. 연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맺히고 씨앗이 익어갑니다. 비라도 오면 연잎은 물을 밀어내서 커다란 물방울을 만듭니다. 그리고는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마침내 물을 쏟아냅니다. 그런 연잎 위에 개구리가 한 마리 앉아있네요. 등 뒤에 두 개의 노란 줄이 보이지요? 바로 금개구리랍니다. 금개구리는 올챙이 때부터 꼬리에 노란 줄이 있어요. 등에 세 개의 줄이 있는 참개구리와는 다른 점입니다. 울음소리가 귀여운 금개구리는 멸종 위기종입니다. 이 밖에도 나무마다 이름표를 달아놓아 나무에 대해 잘 안내해주고 있는 우리나무 백가지 길을 걷는 것도 좋은 연희 자연마당이었습니다.
이곳은 공촌천이에요. 공촌천은 어떤 곳일까요?
계양산에서 시작된 물이 바다로 가지 못하고 뚝에 막혀 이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덕분에 물새들이 살아가는 공간이 되었어요. 저기 해오라기가 먹인 물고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총새도 물고기를 기다리는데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지 날아가 버립니다. 긴 다리를 가진 중대백로는 살금살금 걸어다니며 물고기 같은 먹잇감을 찾고 있어요.
검은 다리에 노랑발을 가진 쇠백로는 자신의 발이 눈에 잘 띄도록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놀라서 튀어나오는 먹잇감을 잡아먹기 위해서지요. 사냥을 하던 왜가리는 사냥을 멈추고 이쪽을 똑바로 쳐다봅니다. 그러더니 방해받아 언짢은지 크게 외치며 날아갑니다. 부리가 넓적한 저어새는 깃털 손질에 한창입니다. 저어새는 지구에서 사라질 위기에 있는 새로 특별히 보호받고 있습니다. 부리로 물을 저어서 먹이를 잡기 때문에 저어새라고 합니다. 아, 저기 기러기가 있네요. 추운 계절에 우리나라에서 머물다가 가는 친구인데 봄에 돌아가지 못하고 혼자 남게 되었나 봅니다. 어서 빨리 동료들이 돌아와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벌 서는 것처럼 양쪽 날개를 펼치고 있는 친구는 가마우지입니다. 잠수해서 물고기를 잡기 때문에 젖은 날개를 말려주어야 합니다. 흰뺨 검둥오리도 깃털 손질에 한창입니다. 깃털 손질은 잘 날아야 하는 새들에겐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공촌천에서 살아가는 여러 새를 만나보았습니다. 새들이 보고플 때면 공촌천으로 오세요.
마지막으로 이곳은 세어도예요. 같이 둘러봐요.
마을에 들어서면 여기저기 건물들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전기차를 사용해서 조용하고 깨끗한 마을을 만들었어요. 지붕에서 떨어지는 빗물을 모아 빨래도 하고 너른 갈대밭과 멀리 영종도가 바라다 보이는 예쁜 이곳은 바로 세어도랍니다. 경인항에서 출발하는 배를 타고 물살을 가르며 달려 세어도에 도착하면 고염나무가 반겨줍니다. 세어도에 단 하나 있던 학교가 지금은 사라지고 없지만 고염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면 마을에서 제사를 모시던 이백여 년 된 소나무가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물고기를 많이 잡고 가정에 좋은 일만 생기기를 빌었습니다. 바닷가로 내려가니 갈개가 뻘과 함께 버려진 풀줄기를 똑똑 잘라 먹습니다. 먹이를 먹다 카메라를 보고는 슬금슬금 도망쳐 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꼼짝 않고 몸을 말리는 저 친구는 바로 농게입니다. 한쪽 집게발이 커서 다른 집게발로만 먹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게 암컷은 집게발이 모두 작기 때문에 두 발을 번갈아 가면서 집어먹거나 두 발로 함께 먹거나 할 수 있습니다. 바위처럼 보이는 풀개, 작은 개가 귀찮아서 발로 툭 차는 칠개가 보입니다. 저기 큰 집게발의 색깔이 하얀 친구는 멸종위기종인 흰발농게입니다. 집을 지키려는 농게와 신경전이 벌어졌습니다. 서로 집게발을 흔들어 자기 영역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길에는 싸놓은 지 얼마 안 되는 고라니 똥이 보이고 또 다른 똥에는 홍점 알락나비가 와서 몸에 꼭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서구의 유일하게 사람이 살고 있는 섬 세어도였습니다.
오늘은 서구의 생태 환경을 함께 살펴보았어요. 서구에 대해서 알아갈수록 서구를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